제삼 절 다라니의 공덕. 다라니는 모든 것을 갖는다. 경전의 모든 요소를 한 글자에 담아 무량의 뜻과 일체의 공덕을 가지고 있다. 신성한 부처님의 말씀 속에는 실로 무량한 공덕이 포함되어 있다. 제일 절 육자진언. 옴은 비로자나불, 마는 아축불, 니는 보생불, 바는 아미타불, 매는 불공성취불, 후문 금강보살. 이 육자의 다라니는 부처와 및 제보살과 중생들의 본심이라. 일체법을 다 가져서 법계 진리 만사만리 구비하여 있으므로 팔만 사천 모든 경전 육자진언 총지문에 의지하고 있느니라.